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거다 해서 여기서 교회론이 시작돼요. 교회가 시작되는 지점을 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교회가 언제 시작되느냐에 대한 많은 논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구약에는 교회가 있었냐, 아니면 신약에서는 성령 강림 이후의 사건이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여기서 예수님께서 약속을 하세요. 내가 이 베드로라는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했을 때 그 침례교 신학에서는 이걸 굉장히 강조하거든요. 침례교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침례교는 Believers Church를 강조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베드로의 고백 위에 그리스도께서 세우겠다라고 해서 이 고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예수 내가 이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고백에 의해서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온유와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만약에 교회론을 이걸 새로 이야기를 해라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고백은 너무 약한 것 같고, 베드로 내 이 반석이라는 것은 뭐냐? 베드로의 이 전 존재, 이 베드로의 존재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